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에스겔 십구 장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 즉 슬픔의 노래를 지어 부르라는 명령을 내립니다. 슬픔의 노래를 불러야 하는 이유는 그들이 지금 나라가 무너지는 모습을 지켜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의 애가는 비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암사자는 유다 왕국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그 암사자의 새끼들인 젊은 사자들은 유다 왕국의 마지막 왕들을 가리킵니다. 젊은 사자 하나는 갈고리로 꿰어져서 애굽 땅으로 끌려가는데, 그 젊은 사자는 애굽으로 끌려가서 거기서 죽은 여호아하스를 가리킵니다. 어미 암사자는 다시 그 새끼 하나를 젊은 사자로 키웁니다. 그러나 그 젊은 사자 역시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이 두 번째 젊은 사자는 바벨론으로 끌려간 여호야긴을 가리킵니다. 에스겔의 애가에는 이 두 젊은 사자들, 즉 여호아하스와 여호야긴이 행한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고 그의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었습니다. 이런 행위들은 약속의 땅에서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되는 악행입니다. 약속의 땅을 피로 더럽히는 악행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더 이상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 발붙이고 살 수가 없게 되는 것은 당연지사입니다. 에스겔은 유다 왕국을 가리켜 내 피의 어머니라고 부릅니다. 그러나 유다 왕국은 본래 피의 어머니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복의 어머니였죠. 에스겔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유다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들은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가지였다고 노래합니다. 그런데 그런 유다가 결국 어떤 신세가 되나요? 땅에 던짐을 당함에 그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뭄이 든 땅에 심어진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그야말로 시작은 창대하였지만 끝은 너무나도 미약해지고 말았습니다. 참으로 안타깝고 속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부패한 인간이 일을 경영한 결과입니다. 사탄이 타락한 인간을 도구 삼아 하나님의 일을 이렇게 훼방하는 것이지요. 그러나 끝이 미약해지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끝난 것은 아닙니다. 사탄이 방해하고 어지럽혀 놓은 일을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사필귀정, 하나님의 역사는 옳은 곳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결국 회복과 창대함으로 귀결될 것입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그 말씀을 믿습니다.